자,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이일 토요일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삼성전자가 지루한 박스권을 뚫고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었죠. 하지만 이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실제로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관세 전쟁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관세 전쟁 발표하면서 어떻게 됐죠? 전 세계적인 증시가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나스닥은 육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죠. 왜냐면 지금 중국이 보복 관세를 취했습니다. 절대 지지 않겠다. 이렇게 중국이 보복 관세를 취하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관세 전쟁 이슈로 지정학적 리스크로 엄청나게 조정받았다. 그러면 이 조정은 어떤 건가요? 기업 가치가 훼손되는 게 아닌, 재료가 사라지는 게 아닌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로 강하게 조정받은 겁니다. 하지만 결국 기업 가치와 재료가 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 크게 되돌림 반등이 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는 정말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지금 저점을 깨지 않고 이렇게 유지하면서 반등이 나왔죠. 결국엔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는 건 지금 구간이 완전한 저평가 구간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횡보 구간이 몇 개월 동안인가요? 엄청나게 오랫동안 지속이 됐죠. 오 개월 동안 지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상승과 조정을 반복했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공포 구간에 매수를 해야 된다. 왜냐? 완전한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 반등이 나오면 여러분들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이런 수익을요, 이 오 개월 동안 몇 차례가 있었나요? 거의 네 개에서 다섯 차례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만 네 차례에서 다섯 차례 몇 프로인가요? 여러분들이 최소 만질 수 있던 수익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예요. 이런 횡보 구간에서 이렇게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 왜냐? 실제로 팔만 팔천팔백 원에서 사만 구천구백 원까지 찍었잖아요. 엄청난 저평가 구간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완전한 저평가 구간에는 이렇게 횡보 구간에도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중요한 거는 지금 조정은 엄청난 지정학적 리스크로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이 기회를 확실히 잡아 나가야 되고, 잡아 나가야 되는 이유, 실제로 지정학적 리스크잖아요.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도로 넘어올 때 영업이익이 삼백구십팔 퍼센트가 급증을 했습니다. 십 조의 영업이익이었다면 사십 조로 불어난 거예요. 기업 가치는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데 주가는 엄청나게 내렸죠. 결국엔 지금 기회를 잡았을 때 여러분들은 이 사십 퍼센트가 아닌 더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기회는 여러분도 혼자 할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예요. 당연히 동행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요. 동행하실 분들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동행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대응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제 문자로도 똑같이 대응해 드릴 건데요. 가장 중요한 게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인데요. 여기까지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대응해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경험하고 수익 보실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은 기업 가치가 훼손되는 게 전혀 없이 지정학적 리스크로 조정을 받은 구간입니다. 확실하게 매수 타이밍 얼마 원 잡아드릴 거고, 중요한 건 강하게 상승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는 작은 호재에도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데, 이런 급등 구간에 제가 확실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이때 추매한 물량은 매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금은 확보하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서 수익금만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대응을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해 드릴 거고 소통방에서 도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해드릴 거니까 함께 하실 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관련된 이슈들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실제로 기업 가치가 훼손된 게 아니잖아요. 삼성전자 일 분기 영업이익 시장 예상보다 상승을 했다. 지금 엄청난 이익을 냈어요. 삼성전자 일 분기 영업이익이 육 점 육 조로 시장 예상보다 급증을 했죠. 삼성전자가 올해 일 분기 매출 칠십구조 원, 영업이익 육조 육천억 원 수준의 실적을 기록했다고 잠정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전년기 대비 칠십일조 구천이백억 원, 네, 구 점 팔사 퍼센트 늘었죠. 영업이익은 육조 육천백억 원 대비 영 점 일오 퍼센트 감소했다. 전분기에 대해서는 매출은 사 점 이사 퍼센트, 영업이익은 일 점 육구 퍼센트 증가했다. 기업의 가치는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증권사 삼 개월 추정치 평균, 그러니까 영업이익 컨센서스 증권사의 예상보다 예상이 사조 구천육백십삼억 원이었어요. 근데 일조 육천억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다. 추가적으로 엄청난 겁니다. 실적이 엄청난데 주가는 엄청나게 내렸죠. 왜냐? 지정학적 리스크로. 그래서 실제로 지금 실적이 좋아진 것뿐만이 아니라 엄청난 호재가 나올 거예요. 뭐냐? 제이피 모간, 삼성전자 이 분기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인증 전망, 투자 등급은 비중 확대로 상향을 하겠다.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엔비디아로 지금 인증 받기도 전에 영업이익이 엄청나죠. 근데 지금 이거 인증 받으면요, 승인되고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거예요. 실제로 젠슨황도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쓰리 탑재를 기대한다. 하반기 출시되는 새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에, 이 새 에이아이 칩은 바로 블랙웰 울트라죠. 삼성전자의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탑재될 가능성을 언급했다. 울트라에는 십이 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라스베이거스에서 젠슨황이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빠르게 승인 내고 공급을 받겠다. 뭐를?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삼성에 엔비디아로 공급을 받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젠슨황이 라스베이거스에서 발표를 했죠. 뭐라고? 에이치비엠은 삼성이 최초로 만든 회사고 성공을 확신한다. 그러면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승인 임박했고 거의 비밀계약 유지 때문에 승인은 되었지만 아직 기사로 공식화되지 않은 걸 수가 있어요. 그럼 공식화되면 그때부터 날아가는 겁니다. 엄청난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뿐만 아니라 에이치비엠 포 세계 최초로 십이 단 공급할 거고 두 번 실수 없는 삼성이 여러분들 세계 최초로 공급하게 되면 첫 수율을 따낸 거죠. 그러면 엔비디아로 첫 수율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메인 벤더가 되는 거예요. 이 메인 벤더가 되면 삼성이 엔비디아로 공급 물량을 팔십 퍼센트 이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삼성전자가 국내 일 등 기업이 아닌 세계적인 기업이 되는 거죠. 그때부터는 정말 시총이 삼백 조인데 삼백 조 안팎인데 걷잡을 수 없는 상승이 나올 거예요. 최소 천오백 조 이상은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최소 지금부터 다섯 배 이상 파동이 나올 텐데 단기적인 목표가 십삼만 전자까지는 무조건 폭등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지만 그 기간 동안 굴곡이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고, 지금 구간은 정말 엄청난 저평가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절대 지쳐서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기회를 잡아야 돼요.
이 기회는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라 저와 함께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언제 매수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이 눌림목에서 확실한 기회 잡고 끝이 아니죠. 이 종목이 결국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건데요. 이런 큰 슈팅이 나올 땐 저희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거예요. 하지만 이 고점 매도를 언제 해야 될지 개인분들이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구간에 현금 확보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여러분들 계좌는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올라갈 거고요. 이처럼 주식 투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돈과 수익이 따라오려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대응입니다. 근데 이 대응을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대응하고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에 입장을 해드릴 거고요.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엄청나게 오를 텐데요. 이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될 땐 고점 매도를, 저점 라인이 포착이 됐을 땐 저점 매수를, 확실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잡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비중 조절 이것만 하셔도요, 여러분들의 계좌 사이즈가 수익이 극대화가 되실 거고요. 수익이 쌓여 나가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엄청나게 불어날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이 쌓여 나가면서 어느 순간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실 거고, 제가 반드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 부자라는 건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에 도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경제적 자유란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일을 하지 않아도 여유자금, 생활자금들이 더욱더 늘어나는 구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을 할 시간에 운동을 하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시간, 시간적인 여유 만들어 드릴 거고, 여유 시간이 생기잖아요. 그 시간에 지인분들 만나서 여러분들이 즐겨할 수 있는 취미생활 즐길 수 있는 이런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고 경제적 자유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소통방에서 이 모든 거 무료로 해드릴 거니까 무료인 만큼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해 드릴 건데요. 삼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구천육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건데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에요. 신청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세 개에서 네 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삼백만 원이면 충분하신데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오천만 원이던 일억 원이던 큰 자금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삼백만 원이면 오 개월 뒤에는 제가 구천육백만 원 반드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오 개월 뒤에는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세 가지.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 세력 매집이 됐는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주식은 세력이 매집을 해야지 크게 올라요. 근데 개인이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거는 바로 세력 주도주 해드릴 건데 매수 매도 타이밍을요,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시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공포감에 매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인분들이 통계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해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진행해 드릴 거니까 모두 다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봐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요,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무상증자 관련 종목인데요. 일 대 십 비율로 공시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상증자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왼쪽 종목은 소룩스 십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십사 비율로 했고 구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홉 배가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다섯 방, 여섯 방 나오면서 아홉 배가 올랐습니다. 오른쪽 종목은 노터스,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인데 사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팔 비율로 했고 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열 배 넘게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장대 양봉까지 나오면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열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저점 매수 되시고요. 매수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건데요. 실제로 열 배 이상 오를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다섯 배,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만 매수를 하셔도요, 오천만 원 이상 수익금 만들어 가십니다. 이 수익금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데요. 일 대 십 무상증자 정보주예요. 강력한 상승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인데요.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이 선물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